비주얼적으로도 분명히 이거는 머신에서 나왔다라고 믿을 정도로 크레마가 훌륭한데요. Buonasera 여러분, 좋은 밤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바로 브루잉 기구 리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탈리아로 시작했으면 과연 어떤 추출 도구로 시작을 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모카포트인데요. 오늘은 그래도 조금 특별한 모카포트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 아이입니다. Ephoproduct의 국내에서 개발을 한 에쏘팟이라는 모카포트입니다. 뭐 이탈리아에서 가정마다 두 개에서 세 개씩은 꼭 있는 제품이고 전 세계적으로 이억 개가 팔렸다는 그 전설의 어, 추출 도구죠. 박스 안에 보면 구성품이 사용설명서, 그리고 에쏘팟, 마지막으로 tamper, 그리고 커피를 쉽게 넣을 수 있는 도구가 같이 겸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제품, 어떻게 보면 일반 모카포트랑 전반적으로는 다를 게 없지만 바로 이렇게 돌릴 수 있는 밸브가 장착이 되었다는 거 다른 점이죠, 일반 모카포트랑. 그리고 하나를 또 찾자면 뚜껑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개폐형입니다. 뚜껑이 없는 걸 보실 수 있는데, 보통 비알레띠 가장 유명한 모카포트 같은 경우에는 뚜껑이 달려 있죠. 왜냐면 어, 이 커피가 추출이 되면서 튈 수 있으니까 화상 우려 때문에 이렇게 뚜껑이 달려 있는데, 이 에쏘팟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렇게 장착이 되면서 어, 뚜껑을 따로 어, 필요로 없어 하는, 어떻게 보면 디자인적으로 그걸 이제 푼 거죠. 뭐 그거를 뚜껑이 없으면 일단 원가도 조금 내려가겠고 무게 자체도 조금 줄일 수 있겠죠. 그거 보시면 재질은 다 알루미늄입니다. 뭐 일반 모카포트랑 똑같고, 그래서 열원은 어, 인덕션 빼고는 거의 모든 열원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전반적으로 밑부분은 다를 게 없어요. 음, 이렇게 물을 넣는 밑부분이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가서 여기다 커피 가루를 담는 이제 이렇게 바스켓이 있죠. 그리고 윗부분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특이한데, 이 에쏘팟의 원리가, 그리고 여기서 마케팅을 좀 많이 하는 거 중에 하나가 크레마가 굉장히 풍성하게 나온다. 그래서 좀 더 향미나 어, 맛적으로 더 훌륭하다. 근데 그 이유 중 하나가 이 밸브 때문인 것 같거든요. 왜냐면 여기 에쏘팟 정보에 의하면 사에서 오 바 정도의 압력이 가해지고 백오십 도 정도가 다 도달했을 때 물이 위로 커피를 거쳐서 추출하면서 위로 올라오는 거겠죠. 근데 이 그러면 이게 역할이 뭐냐? 바로 압력을 빼주는 역할을 하면서 어, 추출된 커피 속도를 어, 얼마큼 빨리 올라오게 하느냐, 그리고 얼마나 느리게 할 거냐를 조정을 할 수 있어요. 이 상체 안에 이 밸브가 열리면서 커피가 추출을 하게 됐는데 그 유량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이 밸브의 역할입니다. 빨리 열면 추출이 훨씬 더 빨리 되겠죠. 그리고 조금씩 개방하면 그 추출 자체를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약배전도 커피를 추출할 수 있다라고 어, 에쏘팟에서는 주장한 바입니다. 오늘 몇 시간 동안 레시피를 잡으려고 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고, 그리고 카페인을 지금 진짜 많이 먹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한 열 번 정도 하니까 좀 어느 정도 감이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또 핸드 그라인더로 막 하면서 집에서 진짜 하는 것처럼 해보자. 그라인드 프로파일, 이런 입자 굵기, 그리고 레시피 몇 그램을 넣을지 어, 좀 잡아봤는데 진짜 힘든 과정이었습니다. 조금 여기 보세요.
나 똥 졌지. 신난다.
이런 과정을 거쳐, 거치면서 <laughs> 어, 저희가 레시피를 그래도 잡았는데 어, two shot을 제조하는데 물 육십 그램을 넣어달라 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 특이한 점이 여기 이렇게 오는 플라스틱 도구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합쳐질 수도 있고, 일단 이 하단 부분은 dosing ring이에요. 그래서 여기 딱 껴서 커피를 넣을 때 흘리지 않게 넣을 수 있게 커피를 넣을 수 있는 dosing ring이고, 그리고 원하는 커피 양을 넣었다 그랬을 때 이게 위가 tamper입니다. 약간 눌러주는 역할이죠. 압력을 그렇게 세게 가하진 않는 거고요. 위에 평평하게 해주는 tamper인데 그게 위로 똑 들어가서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예전에는 저 제가 모카포트 할 때 막 손으로 그냥 고르게 다지거나 막 숟갈로 조금씩 눌러주거나 그랬는데, 이런 걸 만들어줬다는 게 굉장히 편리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눌러주는 역할로 썼던 게 여기가 물을 계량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단 부분에 물을 넣을 때 여기다가 라인 쪽으로 물을 부으시면 거의 한 육십 그램이 나옵니다. 뭐 저울 있으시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그리고 커피는 분쇄된 커피가루 십팔 그램에서 이십일 그램을 추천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게 강배전은 십구 그램에서 이십 그램, 약배전은 이십 그램에서 이십일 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 밸브로 조절을, 추출 시간을 좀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약배전도 된다. 왜냐면 그 일반 모카포트로는 추출 자체가 굉장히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약배전을 했을 땐 정말 산미만 이렇게 이런 커피만 나오는데 테스트 해본 결과 어, 물 한 육십오 그램에 원두 중배전 정도의 원두는 한 이십, 이십일 그램이 딱 좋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설명은 여기서 끝났고 이제 한번 추출을 해보러 가볼게요. 자, 제, 여러분 제 얼굴을 안 나와도 되니까 딱 지금 저울로 정확히 이십 그램을 담았습니다. 뭐 그라인더에서 로스 나올 수 있으니까 이십 점 삼으로 할게요. 어, 지금 제가 쓰는 원두는 저희, 제가 최근에 볶은 에스프레소 원두고 중배전입니다. 그리고 그라인더는 제가 진짜 지금 늦은 밤이지만 이 폴렉스 그라인더로 하, 여러분 제가 얼마나 이 컨텐츠 위에 노력을 하신지 알겠죠? 폴렉스 그라인더로 어, 그라인딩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위에 넣어주고, 어, 이 폴렉스 그라인더 제가 지금 쓰는 거 지금 입자 세팅을 궁금하신 분도 있을 텐데, 제일 조인 다음에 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정, 네 개의 클릭 정도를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십 그램을 지금 그라인딩을 폴렉스로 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드디어 끝. 이십 그램 갈았고요. 커피를 넣어야 되는데 그 전에 물 먼저 넣어줍시다. 커피 먼저 여기다 넣고 넣으려고 하면 좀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물 육십오 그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딱 육십오 그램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캡을 더해주고, 아까 그 dosing ring 있죠? 이거 이걸 위에다가 넣어주고 커피를 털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 distribution 해주는 툴로 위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돌려주세요. 그러시면 베드가 탄탄해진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탄탄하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위에 부분을 꽉 잠가 주시고, 밑에 물이 있으니까 너무 격하게 해주지 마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이 부분이 잠겨야 돼요. 열려 있을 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추출이 그냥 바로 시작되기 때문에. 그럼 이게 완성입니다. 이제 열원을 올려서 추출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소리가 들리는데 아직은 아닙니다. 그리고 세이프티 밸브를 보시면 물이 조금씩 흘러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electric cooktop은 보니까 일반 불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인내심이 조금 더 필요한 열원이긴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소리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소리가 커졌죠? 이때부터 조금씩 이렇게 개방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추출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크레마가 굉장히 풍부하게 나옵니다. 마치 진짜 에스프레소 기계에서 갓 추출한 것처럼 크레마도 굉장히 쫀득하고, 그리고 비주얼적으로도 분명히 이거는 머신에서 나왔다라고 믿을 정도로 크레마가 훌륭한데요. 자, 일단 맛은 어떨까? 아, 진짜 진해요. 진하고 진짜 좀 높은 압력에서 추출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산미가 그래도 좀 있는 블렌드긴 한데 어, 적당히 또 단맛도 있고, 제가 에쏘팟을 오늘 가지고 놀면서 느낀 거는 어, 모카포트로도 내가 프로파일을 만들 수 있고, 그냥 다크한 에스프레소뿐만 아니라 어, 좀 더 라이트한 커피들도 이 모카포트로 추출을 해보고 커피에서 좀 더 다양한 커피를 즐길 수 있겠구나 라고 느꼈어요. 뭐 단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이게 같은 커피를 해도 매번 똑같진 않습니다. 수동으로 밸브를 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관성은 좀 떨어지는 면이 있어요. 그래도 근데 확실히 일반 어, 비알레띠 모카포트보다는 좀 더 농도가 있고 크레마도 진짜 쫀쫀한 에스프레소를 뽑을 수 있다. 그리고 그거를 뭐 에스프레소 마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롭지 않나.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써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이런 집뿐만 아니라 제 생각엔 캠핑 이런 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에쏘팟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브루잉 도구로 또 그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